오늘은 귀곰님이 소개해 주셨던 셀루미 스마트폰 삼각대를 구매를 해봤습니다. 뜯어보겠습니다. 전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고요. 네, 올인원 삼각대, 제품명은 SEL-TRD150. 와, 이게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 네, 가격은 2만원 조금 안되게 구매를 했습니다. 우선 이 제품은 최소 41.5cm에서 최대 1.36m까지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가방은 그냥 싸구려 비닐 재질의 가방이네요. 아이고. 네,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은 이게 삼각대, 핸드폰 이렇게 돌려서 결합하는 방식이더라고요. 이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, 교무님께서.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거고, 벗겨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왜 흠집이 있냐 여기에? 마감 상태는 그냥 흠집 같은 게 좀 많이 있긴 한데, 네, 마감 상태는 좀 아쉽고요. 여기도 있네요. 여기 이렇게 있고, 블루투스 무선 리모컨. 이거는 뭐지? 어우, 뭐야. 이거 떼는 건가 보다. 이렇게. 이렇게 뗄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이 정도로 해놓으면은 풀리진 않습니다. 이렇게 앞쪽에 여기 손잡이가 있고요. 이렇게 틸트, 이걸로 양옆 조절. 이건 좀 좋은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. 우선은 여기다가 높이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한번 테스트. 이거를 다 끌어서, 근데 진짜 저렴한 제품이어서 고퀄까지는 절대 아니네요. 이게 뭔가 마지막에 딱 잡아주는 느낌이 없냐? 위에 여기를 이제 또 올려줘야 됩니다. 근데 여기를 돌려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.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정말 앞뒤 좌우, 수직 촬영에도 용이할 것 같고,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높이 조절까지 괜찮네.
늘려서 딱 각도 잡고 이렇게 다시 조여줘요. 고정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와, 높다 높아. 확실히 이거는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만족도로 평가하자면 이렇게 봐보세요. 이게 좋습니다. 요거 있죠, 요거를 밑으로 슉 위로, 여기에 이제 천장이 보여요, 저 위에. 그리고 이거를 슉, 아이고, 올리면 밑에를 촬영할 수가 있죠. 다른 제품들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해주시면 궁금하신 제품들 있으시면은 제가 한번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